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매거진 시작합니다. 전북 익산시 영등동 국가산단 내 폐기물 처리를 놓고 정부와 익산시가 책임 떠넘기기에 나섰습니다. 논란이 되고 있는 익산 영등동 국가산단은 사천이백 톤가량의 폐기물이 방치돼 환경오염을 부추기고 있는데요. 어떠한 이유인지 홍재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심 한가운데 방치된 폐기물로 논란이 되자 정부 익산시는 이달 구일까지 폐기물을 처리토록 조치하겠다고 했지만 익산시와 정부는 핑퐁행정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익산시는 여전히 영등동 국가산업단지에 쌓인 수천 톤의 폐기물 처리 주체가 산업통상자원부에 있고 시는 제삼자의 위치라는 입장입니다. 더욱이 이곳은 오는 시월 개최될 전국체전 숙소로 활용될 호텔이 건립되고 있는 곳 옆이어서 시민들은 익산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 비춰질 이미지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익산시 관계자는 지난해부터 사회에 걸쳐 신속한 처리 명령과 함께 고발 처분을 내리고 있지만 해결 방안이 되지 못하고 있다며 문제가 되는 업체뿐만 아니라 다른 업체도 있어 수사 의뢰를 해놓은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또 산업폐기물 처리 주체는 산업통상자원부에 있다며 첫 번째 책임자는 폐기물을 버린 사업자, 두 번째는 토지 소유자인 산업부, 세 번째는 시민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해야 하는 익산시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산업부 관계자는 폐기물 관리법에 보면 첫 번째가 폐기물 배출업자, 두 번째는 환경부와 지자체에 있다며 현재 업자가 무단으로 건물을 점유하고 있어 폐기물이 처리된 후 산업부에서 건물 철거에 대해 논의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폐기물 관리법을 보시면 폐기물 어떤 배출 및 처리 상황을 파악하고 관리해야 되는 거는 폐기물에 대해서 대집행을 할 수 있는 거는 환경부 장관과 시도구청장이거든요.
익산시 관계자는 국가산단이 익산시에 위치하고 있어 익산시도 완전히 책임이 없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기업을 관리하지 못한 정부 책임이 크다며 시에서는 시 역할에 맞게 촉구 명령을 내려 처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K-LAN 홍재희입니다.
충청북도는 지난 십이일 도청에서 도내 다섯 개 기업과 충북 행복결혼 공제사업 기업 참여 확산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협약식에서 충북도와 우선 참여 기업은 충북 행복결혼 공제사업에 참여 및 사업 활성화를 위한 도내 기업 참여 홍보 협조 등에 대해 협약했습니다. 충북 행복결혼 공제사업은 미혼 청년의 결혼 유도 및 중소기업의 장기 근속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도내 중소, 중견기업의 미혼 근로자가 오 년 동안 매월 삼십만 원을 적립하면 도와 시군이 삼십만 원, 기업이 이십만 원을 매칭 적립해서 결혼 및 근속 시 이자를 포함해 오천만 원 상당의 목돈을 지원해주는 사업으로 근로자는 본인 납부액 대비 약 세 배를 지급받게 됩니다.
전북 지역에서 남원시가 가장 많은 문화재를 보유하고 있지만 관리할 공간이 없어 타 지역 박물관에서 분산 관리되고 있는 실정인데요. 전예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북 남원시는 도내에서 가장 많은 문화재를 보유하고 있으나 이를 보존, 관리할 시설이 없어 정작 중요한 것들은 다른 지역에 맡기고 있습니다. 남원시가 보유한 지정문화재를 보면 국보 한 점, 보물 스물여섯 점, 사적 다섯 개소, 명승 한 개소, 국가민속문화재 세 건, 천연기념물 두 건, 유형문화재 서른세 점, 무형문화재 여덟 명, 기념물 여덟 건, 민속문화재 다섯 점, 문화재 자료 스물아홉 건 등입니다. 또한 남원 지역에서 출토된 국가귀속문화재만 해도 사천이백오십 점에 이릅니다. 그러나 남원 지역에는 이들을 보존할 시설이 없거나 규모가 안 돼 대부분 문화재들이 타 지역에서 보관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 남원의 문화재를 보관하고 있는 박물관은 춘향 테마파크에 있는 남원 향토박물관이 유일합니다. 하지만 이는 전국 백오십여 개 공립박물관 중에서 가장 작고 열악한 상태입니다. K-LAN 전예은입니다.
국내 최초 국립공공의료대학이 남원에 들어서게 됩니다. 이로 인해 남원시뿐만 아니라 전북 각계각층이 일제히 환영하고 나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책위원회와 복지부는 지난 십일일 당정협의회를 열고 서남대 정원 마흔아홉 명을 활용한 국립공공의료대학 설립 추진계획을 확정했습니다. 국립공공의료대학 설립은 지역별 의료격차를 해소하고 응급외상분만 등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영향을 미치는 필수 의료 인력을 확보하자는 취지입니다. 명칭에도 나와 있듯이 공공의료대학은 아직 구체적으로 학부 형태가 될지 의학전문대학원 형태가 될지 여부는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국립공공의료대학 유치로 남원시는 어느 정도 마음의 위안을 얻게 됐습니다. 전주시 고미희 의원은 지난 오일 임시회에서 전주시가 걷고 싶은 거리 조성 등 도로 정비 사업에 수십억 원의 예산을 쏟아붓고 있지만 막상 시민이 걸어다닐 인도는 부족하다는 주장을 제기했습니다. 김경모 기자입니다.
전북 전주시의회에서 보행자 안전을 위한 인도 확충을 촉구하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고미희 시의원은 오일 열린 임시회 이 차 본회의 오 분 발언을 통해 도로정비 사업도 중요하지만 안전한 보행로를 확보하는 것이 시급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전주시가 걷고 싶은 거리 조성 사업에 수십억의 예산을 투입하고 있지만 정작 보행도로는 부족하다는 지적입니다. 보도블록 교체나 석재 포장 등으로 예산이 낭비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불법 주정 차량으로 보행로 확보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멀쩡한 도시, 도시 보도블록을 뜯어 명품길을 만들 예산으로 보행로를 확보하지 않은 보행로를 조성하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고 의원은 걷고 싶은 거리를 관광자원화시키는 것에 앞서 안전한 보행로 조성을 위한 관심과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경기도 포천시는 지난 십이일 용정 일반산업단지 내에 위치한 마홀랜 가구 공동 전시 판매장 및 물류센터 준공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준공 개소식에는 마홀랜 건립사업 보고와 가구 발전의 유공에 대한 표창, 감사패 전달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마홀랜은 경기 포천 가구 산업협동조합을 사업 주체로 해서 연간 물류 비용의 삼십 퍼센트를 절약해 백삼십오억 원의 비용 절감과 일자리 창출 효과를 일으켜 경기도 북부 가구 산업의 중심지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민건강증진법이 개정됨에 따라 지난 십육 년 구월부터는 금연구역 지정에 동의하면 지자체장이 검토 후 금연 아파트로 지정하는데요. 하지만 흡연의 주된 장소인 베란다나 화장실 등은 금연구역에서 제외돼 지정 취지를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예은 기자입니다.
아파트 일부 구역에서 담배를 피울 수 없도록 하는 금연 아파트가 지정만 됐을 뿐 제대로 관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금연 아파트로 지정된 전주시 효자동 A 아파트 단지 외부 공간과 화단 곳곳에는 담배꽁초가 떨어져 있어 금연 아파트 지정을 무색해 하고 있습니다. 또한 금연 아파트 지정 시 흡연의 주된 장소인 베란다, 화장실 등은 금연구역에서 제외돼 지정 취지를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내 흡연으로 인한 시비는 베란다나 화장실에서 들어오는 냄새 때문이지만 이를 법적으로 제재할 방법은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싸먹고 그래. 막 그 순간숨 있어갖고 맞으면 냄새 올라온다고도 막.
K-LAN 전예은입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전라남도 나주시 이창동 외국인 원룸촌 일대가 무단 투기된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창동 택지 지역은 인근 산업단지에 종사하는 외국인 노동자 다수가 거주하는 원룸촌으로 곳곳에 무단으로 버려진 쓰레기 처리가 시급한 상태인데요. 이에 따라 나주시는 지난 사일 오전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관내 택지 지역 일원에서 쓰레기 무단 투기 합동단속을 펼쳤습니다. 또 쓰레기 규격 봉투 사용과 분리수거 생활화 등 관련 전단지를 배포하고 삼 개 국어용 현수막을 게시했습니다. 충북 충주시 용탄동과 동량면 조동리를 연결하는 동량대교 가설공사가 지난 십이일 첫 삽을 떴습니다. 시는 총 사업비 삼백사십칠억 원을 투입해 왕복 이 차로로 삼백이십육 미터의 대교와 칠백칠십사 미터의 접속도로를 개설할 계획인데요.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공사를 완료할 계획으로 이 공사가 완공되면 충주 시내에서 동량면 소재지에 이르는 통행거리가 삼 점 오 킬로미터 줄게 돼 소요시간이 오 분가량 단축됩니다. 전라북도 무주군의 반디랜드가 올해의 열린 관광지로 선정돼 무장애 관광지로 거듭나게 됩니다. 도에 따르면 삼억 이천만 원을 지원받게 됐는데요. 이에 따라 무주군은 반디랜드를 장애인이나 어르신, 영유아 동반가족 등 모든 관광객이 이동의 불편이 없는 무장애 관광지로 조성키로 했습니다. 올해는 시각장애인 안내판 설치, 엘리베이터 및 무장애 진입로 설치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환경부는 무인 항공기 등 첨단 장비를 활용하여 미세먼지를 배출하는 소규모 사업장의 불법 행위를 실시간으로 단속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환경부는 동영상 촬영이나 오염물질 측정 등의 첨단 기술이 적용된 드론과 이동 측정 차량을 활용하여 지난 십일일 시범 단속을 펼쳤는데요. 지상에서는 이동 측정 차량이 실시간으로 대기오염물질의 농도를 피피티 단위로 정밀 분석하고 하늘에서는 드론이 비행하면서 대기 오염도를 실시간 측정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이천십팔 열린관광지 조성사업 지원 대상 열두 곳을 선정했습니다. 열린관광지는 장애인이나 어르신, 영유아 동반가족 등 모든 관광객들이 제약 없이 관광활동을 할 수 있는 무장애 관광지인데요. 이번에 선정된 열두 곳은 무주 반디랜드와 함양 산림공원, 영광 백수 해안도로 등입니다. 열린 관광지에는 장애인 화장실과 장애인 주차장 등 물리적 환경 개선과 정보 접근성 개선 등을 지원합니다. 또한 실수요자 모니터링을 통한 맞춤형 개선 컨설팅을 실시해 전 국민의 균등한 관광 향유권을 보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매거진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